뭐가 시작했어?
수선이가 왜 영대스지? 너무 부러운걸?
그래서 가서 한 번 죽으라는 소리가 아니다.
한번 죽으란 소리네.
한번, 한번 갖다 박으라는 건가?
어? 우리 루시는 팔 데스인데
그렇게, 그렇게,
뭐, 뭐냐,
<laughs>
그렇게 돌려 말하면.
아까
수선이는 왜 영 데스냐? 이거에 약간 의문을 품고 계시는 클랜장님인데,
<laughs> 클랜장님이래, 클랜장님.
어, 지금 이거,
방금
데스 적으면 그 숙청에 걸리는가요?
어, 이제 클랜 강퇴가 될 수 있다는. 아, 그럼 그럼 조심해야 됩니다.
아, 엘리 반핀데. 얘네 공,
아니?
내가 갈게, 갈게.
조심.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지수! 나 죽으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날라가요. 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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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나요?
지수! 놓쳤어? 오, 오,
와, 재료 왜 이렇게 아파? 미쳤나봐.
내려, 타냐 밀어.
오!
나이스.
여러분, 뭐 하는 짓이에요?
근데 우리 호자랑 여기서 싸워야 돼?
아니? 어?
아니, 우리 재래온,
아니? 쟤 애들부터 따야 돼.
뭐야, 우리 루시 죽었잖아.
왜 죽은지 알아? 나도 몰라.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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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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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요. 나도, 나도 아파.
아니, 겁나 아프네, 애들.
어? 망했다.
망했다. 제발, 평타, 나이스.
아니, 살았다.
안 된다.
어, 차!
타냐, 타냐, 퍼퓸, 타냐, 퍼퓸. 그거 조심.
눕혔어, 눕혔어.
템페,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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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그거 플 F,
야, 씨.
예.
아, 뭐지? 양클릭, 양클릭 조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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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시 잡기, 다시 잡기. 오, 팔, 팔,
야야야.
야,
팔, 팔.
오.
야, 나 피가, 나 장난 안 치고 오십육 남았어.
비비막창자.
전지, 전지.
호타루 궁 없어?
지나다니다가 지뢰를 받고, 제발, 친구! 땅, 땅
어, 잠깐, 미아쌍?
호타루 너무 세.
미아쌍!
어, 호타루 한 대!
나이스, 잡았다.
나는
나이스.
뭐야, 나 방금 뭔 렉이냐?
피하겠다. 호타루 개피.
못 따나? 비빔, 안 돼.
아, 까비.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보다, 바보, 바보, 후, 까비.
그니까. 아, 까비. 나이스. 야, 곤충 뭐야.
꺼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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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낸다.
야, 곤충 뭐야.
어디, 어디가, 어디가. 객! 어.
안 돼, 안 돼. 아, 이거, 이거 누가 먹는다.
아, 까비, 까비.
어, 정체시야.
언니,
아니돼요! <laughs> 잠시만. 약간, 약간 좀. 야, 그래도 살았다, 야. 나 사는 게 더 웃겨. 야, 산 게 더 웃겨.
어?
펀치가 왜 안 돼? 이렇게 할까?
여기서 하래.
거기서, 저기서 하래, 저기서.
웨슬리가 친절하게 알려주잖아.
어디, 어디? 여기서 하라고?
응.
아, 여기서 여기를 보고 해라.
응.
여기서.
제 총 쏘는 데를 보래.
아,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 소리인가?
와, 이론인 거예요?
음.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어디를 보면 됩니까? 총을 한번 쏴보십시오. 어딥니까? 아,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진짜 한다. 하나, 둘, 셋. 아우, 씨.
야, 여길 누가 왔다, 야.
포켓몬 트레이드 같잖아.
교환!
야, 님들 오늘 피지컬 장난 아닌데? 어!
파스, 파스스, 파스, 파스스.
그가 내 눈앞에서 사라졌어.
<laughs> 이상한 노래 불렀어. 파스파스, 아스스, 아스스.
아, 나 죽겠다.
파스, 파스스.
아, 트루퍼 반핀데.
우니, 우니.
나도, 나도 하기도 벅차.
타워 쳐, 타워. 원티 타워 쳐, 타워.
오엠지.
이글 간다. 어, 로라스 용성.
어우야.
어?
어우야. 뭐 먹고 있다, 쟤.
아니야. 침 삼키고 있는 거잖아.
오네!
와, 저거 소복 입고 진짜 귀신 같네.
어, 레오나.
태어나?
레오나. 죽이고 싶다고 말해.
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박지원. 이걸 한대.
진짜 안 돼.
어!
뭘, 뭘 맞은 거야? 뭐야? <laughs> 뭐야?
어, 잠만. 나 지금 머리가 지끈지끈 거리. 너무하지 않나?
스텔라 어디 갔지? 기억했는데? 넘어졌다.
아니!
세개 안 보여.
오, 나이스.
세개, 세개수 쓴다, 세개수.
어떻게 할까요? 와우!
세계수 쓴다고 했잖아요.
수산이, 세계수, 이렇게.